자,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clears throat> 이슈맨 의 주식 뉴스공장 <clears throat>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작 부분들은 이런 제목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며칠 전부터 색채의 변화이지 않을까, 낙폭과대 종목군이라든지 그 다음 이제까지 시장에서 소외받았던 종목군들의 반등분, 어떻게 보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힘들어하는 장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리 방송에서 코멘트 드렸던 것처럼 미리 가서 대기를 하고 있었더라면 괜찮은데 각개전투식으로 하루 돌아가면서 이렇게 툭툭 치고 올려가죠. 오늘 건설, 금융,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까지 계속적으로 현대차, 자동차 섹터 부분 얘기 드렸죠. 자동차 7% 정도 급등, 그리고 유통, 백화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늘 화장품 관련 종목도 6에서 7% 정도 급등 부분들을 하면서 호텔 신라라든지 3, 4%, 현대백화점도 3, 4%대, 그 다음 모비스는 7%, 현대위아 6%, 현대차 7%, 그리고 네이버하고 카카오 관련된 얘기 드렸죠. 네이버는 4% 정도 상승. 상당히 강한 파동이에요. 근데 이 대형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순환매 부분 상당히 빠르게 돌기 때문에 상당히 즐거운 장인데, 반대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포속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거 아무래도 코스닥이죠. 코스닥은 개인들의 투자 심리 부분들을 얼마나 더 눌러야지 이 마음이 편할지는 모르겠지만 투자 심리 부분들을 최악으로 이끌기 위해서 외국인들이 양쪽, 외국인과 기관이 매매 부분들 거의 1,000억 가까운 800억, 900억 정도, 900억에 가까운 매도 부분들 진행하다 보니까 웬만한 코스닥 종목군들은 코스피는 이제까지 전기전자 쪽은 오늘 급락이 나왔죠. 2, 3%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난주부터 계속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여러분 영역 아닙니다. 관심 두지 마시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예요. 실적 발표 나왔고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좀 드렸죠. AMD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급락이 나왔다. <clears throat> 그 의미 부분들은 올해 2017년도에 상승 부분들, 우리 주가가 실적이 좋을 거란 걸 알고 미리 선반영 부분 됐고, 이제 실적 발표 시점 부분들을 추가 상승의 관점보다는 일단 챙겨놓고 가자 라는 관점이 상당히 팽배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종목군도 SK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오늘 제가 얘기 드린 게 아니라 지난주, 지난주부터 계속적으로 얘기 드렸죠. 개인 투자자들 영역 아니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건드리지 말자 라는 코멘트 드리고, 차라리 경기 민감주 쪽 안 가는 종목군들을 대형주 쪽 20, 30% 포속 부분들 밟아가자 라는 코멘트로 일관되게 코멘트를 좀 드렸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대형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반등이 툭툭 나올 때 그 다음날 한 2, 3일 정도 반등 나오면 최소한 1.5일에서 2일 정도 전후에 반등 부분이 나오면 그거 한 번씩 챙기는 거예요. 왜? 순환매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조 부분들의 포인트 부분들은 지금 이번 주 주간 일정 부분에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실적 발표 관련된 종목군의 연관성 부분들을 가져가면서 종목군 반등 부분들이 나오고 있죠. 내일은 뭐 기아차, <clears throat> 하나금융, 롯데케미칼, 한미약품, GS리테일 이런 종목군들이 발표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연관된 종목군들 오늘 한번 다 움직이긴 했어요. 하나금융투자라는 롯데케미칼의 실적 부분 한번 기대를 해보는 부분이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2, 3% 정도의 하락 부분이 나왔습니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4, 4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 아니면 최소한 다음 주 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22 통화정책회의가 나오고 다음 주 다다음 주 늦어도 한 2주 정도 후에는 차기 연준의장이 이제 체크가 됩니다. 그때까지는 절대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신용잔고, 신용 레버리지 비율 절대적으로 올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코스닥의 신용잔고가 최근에 반등 부분이 나오면서 코스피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신고가 파동 나왔죠. 2500 터치. 그리고 코스닥은 700포인트는 부족하지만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10포인트 할 때 오늘 690포인트를 찍었어요. 그러면 거의 700포인트가 거의 그 저항대에 진입이 됐다는 그런 의미 부분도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신고가 파동 부분들이 진행되면 전고점 수준 넘어갔기 때문에 다음 파동 부분들은 뭡니까? 유동성이라든지 다음 뭔가 실적 관련된 부분들, 뭔가 서프라이즈, 정책 관련된 부분이든 그 신고가 파동을 넘길 만한 내용 자체가 서프라이즈가 나와야지만 신고가 파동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전까지는 어떻게 될까요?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부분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박스권 상단이죠. 우리가 12월 달까지는 1차적으로 신고가 파동이 나오더라도 <clears throat> 신고가 넘어가면 거기에서 눌림목 부분들을 보자고 말씀을 좀 드렸죠. 고가 파동 부분들 돌파, 양쪽 다 신고가 파동 부분들이 나왔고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움직이더라도 여기서 먹을 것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당분간은 새로운 변수 부분들이 나오기 전까지. 물론 지수는 가둬놓고 뭐하고 있습니까? 지수와 상관없는 그 밑에 시총 중하위 종목군들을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IT 쪽의 실적 부분들의 서프라이즈가 올해 내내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그건 차익 실현하고, 그리고 밑에 종목군들은 너무 이 두 섹터 내에 갭 차이가 크기 때문에 위 종목군 차익 실현해도 밑에 종목군 저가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죠. 저가 매수도 급하지가 않아요. 천천히 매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선물 가지고만 툭툭 건드는 흐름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저녁에 이제 22 통화정책회의가 나오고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죠. 그리고 연준의장의 변수가 있는데, 종목군들 대형주 라인들 이렇게 그 색채가 다양하게 반등 부분 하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무리해서 신용잔고가 여러분들 양쪽 시장에 8조 5천억입니다. 코스닥이 지금 4조 3천억까지 다시 올라왔고요. 코스피가 다시 4조 2천억대 신용잔고 부분들 좀 부담스러워요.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최근에 이제 그 전기전자 외에 낙폭과대 종목군들을 매수해가지고 반등 나오면서 일단 좀 챙겨 놓으세요. 반등이 나와서 수익분이 뭐 10% 정도 수익분이 나오면 일단 주머니에 챙겨놓고, 챙긴 부분들을 언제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거냐면 비중 자체 비중 조절을 하자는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통화정책회의 결과 부분 이제 내일 새벽이면 나오겠죠. 거기에서 이제 뭐 시장 컨센서스는 나쁘지 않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주 FOMC가 있죠. FOMC는 뭐 크게 걱정 부분들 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게, 그리고 연준의장의 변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연준의장 변수 부분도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은 단기적인, 만약에 시장에서 원하지 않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죠. 우리가 선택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더라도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더라도 그것은 단기적인 소나기일 뿐이에요. 뭐 어느 정도 만약에 조정폭 부분들이 나온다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한테 자 레버리지 접근 부분 가능하다 이런 코멘트를 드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시장 전체적인 추세 부분들은 좋은 장에 대한 추세 전략 부분 전혀 변동사항이 없어요. 단지 뭡니까? 환급 조절 부분들을 하고 진행하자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자동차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얘기를 좀 드렸죠. 상당히 강하게 반등 부분 나왔죠. 내일 또 기아차 실적 부분도 나오고 반대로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2, 3% 정도 하락 부분도 나오죠. 그래서 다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신용잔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많이 쓰시는 거 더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ECB 통화정책회라든 연준의장 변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절대 쓰지 마시고 <clears throat> 경기 민감주 쪽 미리 기다리는 파동 부분들 해가지고 최소 5에서 10% 정도의 수익 부분들이 나셨던 섹터 부분들이라면 차익 부분들 챙겨놓고 현금 부분들 좀 만들어 놓고, 코스닥도 보면 지금 신고가 파동 부분 나왔죠. 신고가 파동 나왔으니까 파동에서 눌림목 부분 나오겠죠. 눌림목에 우리가 저가 매수 아니면 코스피 시장에 우리가 레버리지 부분들을 차익 실현했죠. 여기서 조정 부분들이 나와서 만약에 ECB 통화정책회의라든지 FOMC 연준의장의 변수 부분들로 인해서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부분들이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부분 하면 그때 뭐 할까요? 그 현금 써야죠. 아시겠죠? 그래서 신용잔고 부분들 절대 레버리지 쓰지 마십시오. 신용잔고가 8조 5천억이면 사상 최대치 부분들 거의 근접하는 흐름 부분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흐름 부분들 꼭 체크해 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지금 10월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유동성 장세 부분들은 변동사항 부분들이 없습니다. 계속 좋은 장에 대한 기조, 그리고 3000선, 그리고 700포인트는 뭐 올라갈까 말까 부분들을 크게 고민하지는 않아요. 단지 이제 우리가 이제 10월, 11월, 12월 이제 한 달 반 정도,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 한 달 반 동안 뭐가 진행돼야 되나요? 세제 개혁안, 협상 부분들이 돼야 되고 가장 중요한 부채한도 협상 부분들에 대한 불확실성 부분이 남아 있어요. 이걸로 인해서 시장 그 실적 시즌도 지금 마무리되고 오늘 한국 시장의 GDP 성장률 부분들 나오면 잘 나왔어요. 내용도 살짝 알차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 지금 우리나라 시장 부분들 금리 인상 부분들을 일부 할 수 있지 않느냐 많은 그런 코멘트도 나오는데 부채 한도 협상 관련된 뭔가 불확실성 부분들, 글로벌 유동성의 인플레이션 시대 부분들은 진행이 되는데 부채 한도라든지 그 다음에 세제개혁안이라든지 이런 세부적인 내용, 좀 더 활발한 인플레이션 시대 부분들을 위한 제도적인 정비 부분들이 지금 과정 중에 있죠. 그 제도가 마무리돼 깔끔하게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잠깐 잠깐 한 달 반 정도의 불협화음 부분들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완급 조절 해 가시면서 신용 레버리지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자동차라든지 유통, 화장품 쪽 계속적으로 순환매 파동 부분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파동 부분들은 <clears throat> 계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돌아가면서 파동 부분들이 나가는데 조금 이제 한 바퀴가 거의 돌아가는 느낌 부분들이 들어요. 한 바퀴가 거의 돌아가는 느낌 부분들을 보이니까 완급 조절 하시면서 매매 부분들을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코멘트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역시 우리가 그 기조 부분들을 유지를 할 겁니다. 어느 정도 낙폭 부분들이 좀 변동성 부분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죠. 코스피는 올라가고 있는데, 코스피는 지수는 갇혀 있지만 개별 종목군들은 상당히 강하게 치고 올라왔죠. 코스피 종목군도 올라가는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보유한 코스닥 종목군들은 오늘 하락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체적인 GDP 성장률도 좋고 종합지수도 올라가고 있는데, 그 다음에 다우지수, 그 다음에 해외지수, 글로벌 전체적으로 지수는 올라오는데 개인들의 투자 심리 부분들은 반대로 얼어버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원하는 것은 이런 투자 심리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잠시 소나기가 내리더라도 그건 개인 투자자의 투자 심리 부분들을 완전히 얼려버려 가지고 손절매를 하기 위해 유도를 시키고 시장 자체를 왜곡시키기 위한 그런 흐름 부분들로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10월 26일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힘내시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